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예비창업 패키지 비대면 분야 JB연합 성과 교류회 진행을 맡게 된 저는 사회자 강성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도 우리 본 예비 창업 패키지는 우리 지역 혁신 창업가들이 창업을 시작할 때 지원하는 첫 단계 지원 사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 7개월간의 시간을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서로의 성과를 교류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참여 기간 동안 이 창업자분들이 예비 창업자에서 창업자로 성장하고 또 사업 성장에 발판을 마련하고 원동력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지난 7개월 동안 39명의 우리 대표님들이 열정과 또 이러한 예비 창업자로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증강현실을 이용한 자동차 가상 튜닝 앱 리얼튠 대표 이호진입니다. 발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서비스를 설명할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튜닝을 시작하는 고객들은 튜닝 제품을 검색하기 위해서 제품 검색, 또 공임사 검색, 견적까지 내고 그 다음에 의뢰를 내는 등 복잡한 튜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베란다나 옥상 그리고 텃밭이 있으시다면 직접 드실 채소를 키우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코로나19 이후에 모종 관련 키워드는 260%가 증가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치주질환 환자 수가 1,425만 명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구강염증을 양치질하고 가글만 해서 구강 건강을 회복시키고 이로 인해서 그 삶의 질을 높이는 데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발표해 주신 모든 대표님들께서 마찬가지이지만 7개월 동안의 예비 창업 패키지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다는 데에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는 모집 기간은 매년 1월 달에 공고가 올라가게 되고 약 2개월간의 평가 절차를 거쳐서 3월 말 정도부터 이제 사업이 진행되고 12월 말까지 약 9개월간의 지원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원 방법은 여러분들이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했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다만 카테고리가 초기 창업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참고하셔서 지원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졸업기업에 대한 post BI로 팔복동에 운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의 이제 입주를 희망하는 기업 대표님들은 일종의 이제 심사를 통해서 이제 입주를 하겠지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창의, 도전, 희망을 함께하는 창업 클러스터를 구축하는데 저희들도 큰 힘이 될 생각이 있고요.
사업을 운영하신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 그리고 전북대학교와 원광대학교 창업지원단 선생님들께서도 참 고생 많으셨을 겁니다. 화면으로 지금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다 함께 박수 한번 전해주시면 어떨까요? 대표님들 함께 박수 부탁드립니다.